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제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걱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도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자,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 리더들은 항상 이런 게 있습니다. 청중들의 말을 잘 듣고 그 다음에 청중들의 말 속에서 어, 지혜로움을 분별하여 믿음을 선포할 수 있는 말들이 딱 캐치를 해서 그런 말들을 잘 풀어가는 게 여러분 참 좋습니다. 그래서 현자의, 현자의 자세 중에 하나는 청중, 잘 듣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대화 속에서 또 어떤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좋은 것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자, 보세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이 아레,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광장에서 바울이 선포하잖아요. 선포했을 때 우상 숭배에 대해서 창조자 하나님은 너희가 말하는 그런 신들이 아니고 너희가 만든 그런 신들 중에 거하지도 않고, 또 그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라고 말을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들려준 후에 이십팔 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보세요. 우리의 살 수 있는 힘의 원천이 어디서 오는가를 지금 바울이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우리의 존재. 그래서 바울은 이런 말씀들이 바울을 할 때는 그냥 아, 바울이 이런 말을 했구나라고 여러분 끝나면 안 돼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어, 어떤 그 중심적인 말씀을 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이런 말을 했는가를 보면은 로마서의 바울이 십사 장에 보면 한 말이 뭐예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내가 먹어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하여, 우리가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런 기본적인 믿음의 신앙을 딱 갖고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이 말에 대하여 만약에 반론을 제기하면 거기에 대하여 충분히 <clears throat> 설명할 수 있고 외칠 수 있는 이런 자세를 바울은, 바울은 딱 갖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성도 이런 마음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우리가 한마디 선포하고 한마디 외치고 딱 그 말씀에 대하여 내가 자신감 있을 때는요, 어떤 말에 대해서도 우리가 대응할 수 있고 말씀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중심이 딱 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고 어떤 일에 대해도 우리가 아, 떨지 않아요. 바울이 지금 그런 모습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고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또 너희 중에 어떤 시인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신의 소생이라고 누군가 말을 하는 거죠. 그 시인들 중에 누가 야 우리는 신, 신의 소생인지 몰라 뭐 어떤 식으로든지 말을 했겠죠. 바울은 그런 말들을 그냥 아무렇게 흘려보내지 않은 거야. 그래 맞다. 근데 네가 마, 말하고 있는 그 의미 없이 때는 목적도 잘 모르고 하는 그 말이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라고 하는, 그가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를 주의 장종 안에 두고 그의 생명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호흡을 주셨다라고 바울이 외치는 거예요. 너희들 중에 우리가 신의 소생, 그래 맞다. 우리는 진짜 신의 소생이다 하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지혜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 그 안에 있는 것만큼 그 외에 다른 어떤 것이 있을 수 여러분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그렇죠. 우리가 신의 소생이다. 그래 너희들이 그래 말한 것처럼 맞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다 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근데 우리의 신 대신, 우리가 신의 소생이라면 적어도 그 신은 우상이나 돌이나 어떤 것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진화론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생이고 하나님 자녀고 이렇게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걸 갖고 있는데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해서 원숭이가 어떻게 어떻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는 그 하나님은 우리보다 뛰어나신 분이어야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여러분 그들의 말을 싹 올가매는 거지. 그들이 개념 없이 하는 말들을 바울은 싹 잡아서 개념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는 신 그냥 아무렇게나 말하고 신은 이럴까 신은 저럴까 아 신은 이렇지 않겠어 이렇게 말하는 개념 없는 신의 관념을 바울은 딱 잡아가지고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은 하나님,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창조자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분을 왜 너희가 말한 이런 조, 조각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마음대로 이름 붙여놓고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우리의 영원하신 영원하신 생명의 주, 부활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자신이 있고 예배 드리는데 강하고 담대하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막연히 드려지는 예배가 목적 없이 드려지는 예배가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고, 내가 와서 혼자 기도하던 내가 혼자 예수님을 부르던 예배를 드리던 어떤 것이든지 그 모든 것을 받으시는 분은 부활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담대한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아침에도 담대한 거예요. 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알고 또 또 그 믿어, 믿어가고 또 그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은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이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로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다 라면서 우상에 대하여 완벽하게 바울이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려울 수 있죠. 왜? 우리는 육신의 시공간에 갇혀있는 육신을 갖고 있는 존재들이니까 좀 많이 신경 쓰면 머리가 아프고 일을 많이 하면 몸이 아프고, 그죠? 또 어둠의 세력에 시달리면 또 우리가 피곤하고, 그런 우리가 육적인 모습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모든 것을 다 깨끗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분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가 이겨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어둠의 세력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그걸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정신이 온전해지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종들.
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그러니 바울은 아레오바고에 있는 모인 사람들에게, 그죠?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사람의 기술로 만든 그 어떤 우상도 그게 우리 신이 될 수 없다라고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에서 알지 못한 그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이야기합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그렇죠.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지 못했어요. 부활의 주님 뭔지도 알지도 못했어요. 듣지도 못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 거기 안에서만 일어났으니까 세상은 모를 수 있죠. 더군다나 인터넷 시대도 아니었으니까. 그러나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의 간과 그냥 지나쳤어요. 그냥 인정해줬어요. 일단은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십자가를 지고 모든 영적인 것과 육적인 모든 세계를 다 하나님이 완성하시고, 그리고 그때까지는 예수님도 기다려주셨어요. 그게 간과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참아주신 거죠. 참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개의치 않았습니다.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어디서든지 어디든지 어떤 과정에서도 주님이 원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다 명하여 뭐라 그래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모든 율법과 신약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모든 죄악을 이길 하나님 능력을 다 이루신 그 결과 후부터는 결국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회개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몰라서 이랬습니다. 몰라서. 이런 바울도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내가 몰랐을 때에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가 핍박하고 포행자였고 폭행자고 박해자였잖아요. 그걸 고백한다고. 모를 땐 여러분 괜찮아. 왜? 네, 그때는 모르니까. 그러나 깨달은 날 이후부터는 우리가 달라져야 돼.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자, 지나간 시대 때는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 간구하셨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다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는 회개하라. 회개. 돌아서라는 거죠. 너희가 가던 길을 너희가 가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고, 너 혼자 가던 길을 가지 말고 이제는 주님과 동행하고. 여러분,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축복의 삶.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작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앞으로 오실 심판에 대하죠. 그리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 주셨습니다. 이거 부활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회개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를 말미암아 모든 심판을 준비하시고, 또 그리고 사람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사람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증거하는 거예요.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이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좀 깜짝 놀라죠. 전혀 듣지도 보지도 못한 말을 지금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그랬더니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났어요. 한 사람은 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조롱했습니다. 저가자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시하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무시하는 겁니다. 아, 뭐 저런 식으로 전해. 아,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조롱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일에 대하여 좀 궁금증, 아, 긴가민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다시 듣겠다. 야, 이거 조금 저 의미심장한데, 아, 요거 한번 다시 들어봐야겠다. 이런 거예요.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또 한 무리는 어떤 무리예요? 삼십사 절 보니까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말을, 생명의 말씀을 선포해도 어떤 사람은 조롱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듣고 아, 이거 뭐 좀 긴가민가한데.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듣고 믿고 나아가는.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무조건 yes, 믿고 그 의지하고 그 뜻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하고 또 그렇게 내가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거죠. 아침에도 제가 새벽에 나오면서 바람이 막 불더라고요. 그러면서 교회 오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님이 이 모든 과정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셨더라면 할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을 여기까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잖아요. 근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는데 우리는 여러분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사랑해주고 더 배려해주고 더 감사하고 영광을 이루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 저는 오늘 이 아침 우리 임마누엘 장로 이 아침에 모인 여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앞에 과연 나는 예수는 예수와 부활의 증거를 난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내 찬양과 기도와 예배 모든 것을 받으시는 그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내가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손길에 도움을 요청하고 그런 은혜 안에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활 생활 가운데서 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묵묵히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합니다. 주님께서 주의 종들과 주의 몸된 교회와 예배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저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순간순간 어느 과정에 있다 할지라도 때마다 일마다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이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마음의 평강과 기쁨과 능력이 모든 삶의 과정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능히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모든 어둠의 세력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모든 질병에서 강건할지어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이 날마다 우리 삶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오늘 이런 복된 한 날 우리 가운데 주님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부터 잠자리는 순간까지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둠의 그늘에서 해방받으며 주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